1919년 3.1 만세운동 이후 제주도에서 제일 처음 이루어진 만세운동이 조천 만세운동입니다. 사실 조천은 제주시 아니 성 안이 아니에요. 동쪽으로 조금 온 곳인데 왜 조천에서 제일 먼저 만세운동이 일어났을까요? 조천은 본토 육지와 연결하는 조천포구가 있는데 이 제주도에는 조선 인조 때 200년 동안의 출륙금지령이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주 사람들의 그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었던 거지요. 본토를 연결하는 그 관문은 조천포구와 화북포구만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조천포구는 예로부터 관리들이 오고 가고 유배인이 오고 가고 그리고 진상품들이 오고 가면서 상업도 발전했던 그런 도시입니다. 그래서 조천의 토착 양반들은 이 유배 오시는 학자들과 그리고 개화사상가 이런 분들과 교류를 하면서 그 자녀들을 서울이나 일본으로 이렇게 유학을 보내기 시작하셨어요. 그런데 조천 3.1 만세운동 때 조천 출신의 김장환이라는 학생이 그때 당시 휘문고보에 다니고 있었습니다. 그는 탑골공원에서 있던 3.1 만세운동에 참여를 하고 3.1 만세운동이 일어나면서 일본 경찰은 학교를 휴교령을 내리고 학생들을 체포하기 시작했잖아요. 그래서 이 김장환 학생은 독립선언서를 품에 안고 제주도로 피신 옵니다. 그래서 3월 16일 날 제주도에 도착한 다음에 그 숙부와 당숙인 김시범, 김시은에게 서울의 독립만세 운동의 그 실상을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 김시범, 김시은도 조천이 그 포구라 그랬잖아요. 어? 서울에는 무슨 일이 있대 이런 소문은 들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세 명이 그래, 그럼 우리도 제주도에서 만세운동을 일으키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3월 17일 날 미밋동산에 가서 조천 만세운동을 일으킬 것을 결의합니다. 23명의 거사 동지를 모아서 3월 19일 날 다시 한번 미밋동산 가서 우리는 3월 21일 날 조천 만세운동을 일으키자 이렇게 결정을 하고 만세운동을 일어납니다.